예, 오늘은 우리 전통 명절인 정월 대보름입니다. 보름을 깨고 오곡밥을 먹으며 한 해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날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 올해 한 해 건강하시고 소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삼십육만 부산 진구민 여러분, 우리 구민의 안전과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송현옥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김영욱 구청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최우선하는 가야 일, 이동 개금이동 출신의 최정웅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부산진구 시니어층을 위한 새로운 생활체육 인프라 조성 일환으로 공공 스크린 파크 골프장 조성을 건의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부산에서 파크골프는 노년층의 육체적, 정신적 고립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효과적인 생활체육 스포츠입니다. 파크골프는 주로 도심이나 거주지 근처에서 조성되어 이동하고 이동이 용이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문화체육부 관광부의 국민생활체육조사에 따르면 파크골프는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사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생활체육 종목입니다. 참여율은 이천이십 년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 퍼센트로 세 배 이상 증가했으며 간단한 장비로 쉽게 즐길 수 있고 신체 부담이 적어 고령층에 특히 적합한 스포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 진구에는 여덟 개 파크골프 동호회가 활동 중이며 총 회원수는 약 이백사십육 명에 달합니다. 파크골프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나 공공구장 부족으로 인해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이 제한적으로 실정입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이 타 지역에서 이동해야 하는 불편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넓은 부지가 필요한 야외 파크 골프장 대신 실내에서 작은 공간으로 조성이 가능하며 계절에 관계없이 이용할 수 있는 공공 스크린 파크 골프장 조성에 대해서 제안하고자 합니다. 서울 강남구, 서초구, 은평구는 경로당과 주민센터의 유휴공간을 활용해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조성했으며 체계적인 강습 프로그램을 운영으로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대전 동구, 경북 김천, 충북 제천 등의 여러 지역에서는 경로당, 노인복지관, 전통시장의 빈 점포를 활용해서 스크린파크 골프장을 조성하여 주민복지 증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천시는 전통시장 내에 스크린파크 골프장을 설치를 통해 시장 매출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부산진구도 공공시설 내 유휴 공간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시범사업으로 추진한다면 주민 건강 증진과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두 가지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부산시는 작년 구월 생활체육천국 도시 부산을 주제로 제일 차 시민행복부산회의를 개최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파크골프장 삼백육 호를 추가 조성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우리 부산진구도 이에 맞춰 공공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도입한다면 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부산시는 지자체와 협력해, 협력해 예산 지원을 계획하고 있어 지금이 적극적인 정책 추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과 같은 단계적 방안을 통해 공공 스크린, 스크린 파크 골프장 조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유휴 공간 전수조사가 필요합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장 조성을 위해 체육시설, 복지관 등 공공시설 내 유휴 공간을 전수조사해 이를 이용률이 저조한 프로그램을 과감히 정리하고 유휴 공간을 활용한 공공 스크린 파크 골프장 조성을 적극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민간 협업을 통한 초기 비용 절감 및 운영성 전문성 확보가 필요합니다. 일부 기업에서는 스크린 골프 기술을 활용한 생활체육 시설 운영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민간 기업에 협업하여 초기 시설 설치 비용을 부담을 줄이고 위탁 운영을 통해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니어 전문 체육인 재능 기부를 적극 활용해 주십시오. 시니어 전문 체육인을 양성하여 공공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활용한 노령층 맞춤형 스포츠 아카데미를 활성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공공 스크린 파크 골프장은 단순히 체육시설이 아니라 주민들의 건강 증진, 세대 간의 교류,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만남의 장이 될 것이, 될 것입니다. 이에 집행부에서는 본의원이 제안하는 스크린 파크 골프장의 조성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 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